아, 관장님 그 구독자 1,000명
달성.
그거 1000명 달성했지.
축하드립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
이제 라이브 방송도 할 수 있어.
네, 박수 한번 쳐줘요.
그래서 구독자 1000명 기념으로 썰 하나 풀어야 되는데.
예. 도장 깨기 썰 한번 풀어주세요.
언제지? 그나마 그때가?
한 달 반에서 2달 좀 안 됐을 거예요.
한 그 정도 됐어. 한 4시인가 5시쯤에 체육관 전화로 전화가 온 거야. 전화 딱 받아. 여보세요 하니까 갑자기 거기 도장 깨기 가능해요? 이러는 거야. 약간 시비 걸고 이런 느낌이 딱 왔죠. 왔지. 왜냐하면 어떤 미친놈이 체육관에 전화한다, 복싱체육관 전화한 다음에 에? 거기 도장 깨기 가능해요? 이렇게 예의 없이 에? 그렇게 하는 놈이 어딨어. 그래갖고 그치, 난 이영근인 줄 알았어.
정무분이네.
그래갖고 아, 도장 깨기 가능하냐고요 이런 거야. 그래갖고 완전 이렇게 말투도 약간 건방졌고, 근데 자신감에 가득 찬 말투였어.
아, 막 시간 망지게. 아, 아,
네. 네. 왔어, 오랜만이다. 야, 오랜만이야 너. 와서 빨리 일로 앉아. 일로 앉아서 빨리 들어. 좀 황당하기도 하고.
맞죠?
그래서 내가 누구세요? 나 그러니까 갑자기 아, 도장 깨기 가능하냐고요 이러는 거야.
진짜 싸가지 없다.
그래갖고 완전 예의 없고 진짜 싸가지가 없는 거지. 처음에 나 아는 사람인가? 이런 생각을 하고, 아니면 그냥 뭐 장난치는 장난전화인가? 그렇게 생각을 했지. 어느 체육관 소속이고 누구예요? 나 그렇게 했거든. 그러니까 갑자기 아니 그런 거 상관없고 도장 깨기 가능해요? 이러는 거야.
미쳤나?
싸가지 없게. 그래갖고 내가 아니 나 너무 너무 황당하니까 오세요 나 그랬거든. 그냥 지금 오세요 나 그러니까 갑자기 한다는 소리가 한 1년 뒤에 갈게요 이러는 거야. <laughs> 아, 순간 너무 화나는 거야. 너무 빡쳐갖고 내가 야, 너 장난전화 하지 마라. 진짜 짜증나니 장난전화 하지 마라. 뭐 어디서 이렇게 싸가지 없게 이런 식으로 막 얘기했어. 솔직히 거기서 그냥 끊었어야 돼. 내가 딱 자르고 아, 장난전화 하지 마세요 하고 딱 끊었어야 되는데 나도 너무 화나갖고 거기서 막 말해버린 거지. 뭐라 해버린 거지. 해갖고 서로 이렇게 얘기하다가 끊었어. 8시쯤에 갑자기 어떤 좀 마르고 등치도 크지도 않아. 근데 키가 한 170, 한 8?
맞아요. 네, 그 정도 됐어요.
한 178 그 정도, 180은 안 되고 키는 좀 크고 약간 좀 마른 애. 몸무게는 한 60, 한 60 중반 들어와갖고 갑자기 아, 이거 운동하고 싶대. 약간 의심을 하게 되지. 왜냐하면 코로나 기간이라서 그때 많이 막 그 등 신규가 없을 때거든. 약간 전화 온 애가 쟨가? 막 이런 의심을 해갖고 근데 막 들어와갖고 아, 등록하고 싶은데요. 여기서 운동하고 싶은데요. 막 그런 거야. 해갖고 아 그래요? 안 되면 막 등록 이제 작성을 했지. 작성을 하는 거 막 봤어. 근데 작성을 하는데 술 냄새가 나더라고. 얘가. 근데 술 냄새가 확 나는 게 아니고 그냥 좀 어느 정도 적당히 나고 애가 정신은 있었어. 딱 정신은 말짱하고 술 냄새가 나는 그런 분위기였지. 해갖고 이렇게 있다가 네, 안녕하세요. 네, 네, 네.
안녕하세요.
상담 바로.
예.
아, 예, 잠시만요. 아, 제가
정지 정지.
네, 정신은 말짱한데 술 냄새가 딱 나니까 속으로 생각했지. 아, 뭔가 약간 느낌 꺼림칙하다.
그놈이다.
예, 그리고 복장이 운동을 하러 왔으면 자기가 복장을 챙겨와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무슨 그 슬랙스에 구두 같은 거 신은 다음에 그 상태로 그대로 운동을 하는 거야. 남자 회원 2명을 이제 스파링을 시키려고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었어. 나오고 딱 온 다음에 저도 스파링 하면 안 돼요 이러는 거야. 그냥 다짜고짜 오자마자 해서 거의 한 7, 80%는 아, 이놈이다 생각했지 속으로. 이제 우리 회원들이 이제 스파링 막 하고 얘네 끝나고 내가 받아주려고 했지 걔를. 술 냄새도 나고 의심스럽기도 하고 얘가 어떤 애인지 뭐 정체를 모르잖아. 실력도 어떤 실력을 가진 애인지를 모르고 관장님이랑 해요 이러는 거야 나보고. 내가 받아줄게 나 그랬거든. 그러니까 내가 막 진짜 죽기 살기로 때리는 게 아니고 그러면 안 되잖아. 그러니까 시작 딱 하는 순간 어떻게 나오는지 봤어. 근데 갑자기 막 설렁설렁 하다가 툭툭 처음에 건드려 해갖고 내가 잽을 한 대 툭 때렸다? 50% 정도 힘을 주고 팍 때렸다? 그냥 갑자기 고개가 팍 제껴지는 거야. 그러니까 그렇게 딱 하면 얘가 본성이 딱 드러나거든. 도장 깨기를 하러 온 애라면 어느 정도 내가 딱 이 발동을 시동을 걸어주면 발동을 걸어주면 본색이 드러나면서 이제 막 할 거 아니야. 근데 딱 거니까 애가 갑자기 막 날라다니면서 막 이렇게 풀스윙으로 하는 거야. 해갖고 내가 back step back step 치면서 한 대 걸고 두 방을 땅땅 때렸어. 풀로 때린 것도 아니고 그냥 툭툭 꽂아 넣었어. 그러니까 갑자기 오 잠시만 이런 거야. 그래서 <laughs> 너무 세게 하시는 거 아닌가 하고 뭘 세게 해 나 뭐 세게 안 했는데 막 그렇게 하니까 갑자기 그렇게 세게 때린 것도 아니었어. 먼저 풀스윙으로 막 나오니까 내가 얘 정체도 몰라. 술 마시고 와. 뭐 행동이 좀 불량해. 하고 나도 한 두세 대 정도 탁탁 꽂아놨지. 꽂아놓으니까 갑자기 얘가 아 잠깐만 잠깐만 막 이러면서 너무 세게 한다고 막 이러는 거야. 해갖고 아 자 헤드기어를 벗겠대. 그래 좋아. 나 속으로 생각했지. 아 난 더 좋지. 왜냐하면 헤드기어 벗는다니까. 해갖고 그래 한다. 내가 벗겨줬어. 내가 벗겨준 다음에 딱 벗겼어. 예, 한 두어 방 팡팡 꽂으니까 왜 이렇게 못하겠대. 너무 세게 한대. 너무 세게 한대. 아 다시 헤드기어 쓰겠대. 그래. 그래서 또 헤드기어 또 씌워줬어. 또 하니까 또 같은 그림으로 딱 나오니까 갑자기 아 이거 왜 이렇게 세게 하니. 그러니까 시작하자마자 한두 대만 툭툭 맞으면 애가 막 갑자기 그만하고 그만하자 그만하자 아 너무 세대 너무 아프대 막 그러면서 나는 관장님이랑 할 게 아니었대. 하고 싶지 않았대. 나는 여기 회원들이랑 하고 싶었대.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아 그래? 그래서 내가 우리 회원한테 야 그럼 너 쟤랑 해 한 다음에 걔 선수도 아니야. 선수도 아닌데 우리 회원이랑 또 붙여줬어. 근데 우리 회원은 우리 기존의 회원은 지금까지 상황을 다 봐왔잖아. 그러니까 걔가 너무 무례하고 건방지고 개념이 없다라는 걸 알잖아. 그러니까 걔는 봐줄 필요가 없는 거지.
예, 예.
자기 입장에서는 그냥 시작하자마자 한 세네 방을 때리니까 걔 막 날라가갖고 오 막 또 막 왜 이렇게 여기 스파링을 왜 이렇게 세게 하니? 해갖고 원래 우리 이렇게 세게 하는데 원래 솔직히 우리가 세게 하고 약하게 하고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주먹을 섞지도 않았어요 솔직히.
세게 하죠. 예, 예.
깔짝깔짝 그냥 좀 몇 개월 다닌 것 같아. 그래갖고 이제 모션으로만 하고 제대로 된 스파링도 한 번도 안 해본 거지.
살랑살랑. 음,
뭐 헤드기어를 딱 풀더만 왜 이렇게 세게 해요? 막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솔직히 우리 회원들이랑 세게 하잖아.
그렇죠.
한번 둘이 해봐요 막 이러는 거야. 지가 둘이 해보래.
아,
막 우리 회원들 잡아놓고 너무 하는 행동이 개념이 없잖아. 그러니까 나는 얘가 전화 온 놈인 줄 알았어.
진짜 음,
내가 복싱체육관 지금 6년 운영하면서 6년 동안 하면서 그런 놈 처음 봤거든. 진짜 내 속마음 진짜 진짜 때리고 싶었거든. 다칠까봐. 이런 애들 다치면 또 신고한다?
음,
병원 가고 들어놓고 또 신고해. 그러니까 난 안 다치게 때리려고 진짜 애매했다니까. 밴을 한 대도 안 때렸어 일부러. 그지?
맞아요.
응?
아, 음,
애가 통제가 안 돼. 우리 회원들도 당황하고 나도 너무 황당한 거야. 아 너무 황당해. 뭐 이런 또라이가 다 있지? 생각했지. 그래갖고 내가 너 몇 살이냐? 나 그렇게 하니까 23살인가 그래. 23살이래. 해갖고 내 제주도에 내 동생들 중에 24살, 25살 애들이 있거든.
네,
그래서 내가 걔네한테 전화했어. 바로 옆에 사니까. 걔네가 여기 왔어. 와갖고 혹시나 같은 동년배들끼리 아니까 제주도는 좋으니까.
어,
해서 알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얘 아니야 하니까 갑자기 처음 보는데 근데 얘가 <laughs> 갑자기 왜 이렇게 세게 때리냐고요. <laughs> 그래서 막 이지랄 하는 거야. 나 또라이인 줄 알았다니까. 그러니까 걔네들도 내 동생들도 형님 미친놈 아닙니까? 막 이러는 거야 나한테. 얘 정신병자 아닙니까? 이러고 막 나도 근데 너무 열받잖아. 내 체육관에서 이렇게 저런 행동을 하니까 미친놈이 날뛰니까. 이제 야 그러면 내가 너 환불해줄 테니까 너 그냥 가라. 환불 다 해주고 싶지도 않아. 왜냐하면 여기 와서 분위기 다 흐려놓고 솔직히 나는 손해 아닌 손해를 봤는데 이용을 했잖아.
음,
일일 하루 동안 이용을 하는 거 그걸 내가 차감해서 돌려준다니까 와 왜 이러냐고 하면서 또 이 앞에서 막 지랄 하는 거야 또 카운터에서. 그래갖고 내가 아 너무 황당하고 야 카드를 환불해갖다 카드를 주니까 이제 간다면서 하는 소리가 등록할 때 적는 가입 신청서에 자기 인적사항을 다 거짓말로 썼대 지가.
어,
뚫어야 되지.
해갖고 완전 미친놈.
미친놈이네, 미친놈.
해갖고 내가 진짜 그때 이놈을 어떻게 할까 해서 내가 우리는 CCTV 다 있잖아 여기.
예, 예.
내가 CCTV 그거 다 있어 영상도 지금. 일부러 내가 다 갖고 있는 거야. 그런 놈들은 또 밖에 나가서 지가 잘못했다고 얘기 안 하거든. 그냥 살다 살다 나 복싱체육관 6년 동안 하면서 그런 또라이 같은 새끼도 한 명 진짜.
아니면 관장님 그냥 그
또 한 번은 또 어떤 일이 있었는 줄 아냐?
우리 회원 중에 호스트 다니는 회원이 있었어요. 호스트인데 걔 완전 유명한 애야. 옛날 하두리 있지, 하두리.
예.
하두리 알아?
네, 하두리 캠.
하두리 시대 알아? 얘 하두리 아니야. 너 모르지?
몰라요.
하두리 있어. 옛날에 캠 우리 컴퓨터로 캠 찍는 거. 하두리 프로그램. 거기 하두리 얼짱 출신이야. 전국 8대인가 몇 대 얼짱 출신이야.
어.
얼굴 진짜 잘생겼어. 근데 제주도에서 호스트를 하러 내려온 거야. 호스트를 하러 내려와갖고 체육관에 등록을 했어.